앞으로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 모으고 다리 흔들어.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다리 펴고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발목 돌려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다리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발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숙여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다리 펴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무릎 운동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무릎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등배 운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허리 돌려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차렷. 발로 뛰기 10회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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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버피 테스트 10개 시작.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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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렷. 넷. 바로 마주보고 셋, 넷.
앞,
바로. 자, 이번 시간에는 지난주에 했던 호신술을 다시 한번 반복하도록 하겠습니다. 멱살을 잡혔을 때, 자, 왼손은 손등, 오른손은 손목, 왼발이 뒤로 돌면서 팔꿈치를 걸어서 자, 꺾어줍니다. 자, 바로 다시 한번 준비. 자, 하나, 둘, 셋. 바로. 자, 반대쪽에서 한번 준비. 왼손은 손등, 오른손은 손목, 왼발이 돌아서 뒤로 꺾기. 하나, 바로. 자, 한 번 더 준비. 꺾고 둘, 셋, 바로. 바로 되니까. 자, 다음은 어깨를 잡혔을 때 호신술 준비. 자, 왼손은 손등, 오른손은 들어서 손가락이 아래로 향하게 눌러서 한 발 앞으로 나가서 꺾어줍니다. 바로 다시. 자, 준비. 자, 하나, 둘, 앞으로 셋, 바로. 자, 반대로 준비. 자, 하나, 둘, 셋, 바로. 한 번 더. 하나, 둘, 셋, 바로. 그리고 다음은 앞에서 멱살을 잡았을 때 하나 더 하겠습니다. 준비. 자, 왼손, 오른손이 다 엄지손가락이 상대방 손등으로 가게 잡아줍니다. 다시 한번 잡고 왼발이 나가서 오른발 걸면서 꺾기. 그대로 제압. 다시 한번. 자, 손 하나, 왼발, 오른발, 둘, 제압. 까지 반대로. 자, 하나, 둘, 셋, 바로. 그대로. 한 번 더 준비. 자, 하나, 둘, 셋, 와서 10까지. 바로.
자, 다음은 앞에서 양팔 안으로 안았을 때 준비. 자, 왼손은 허리, 오른손은 턱을 위로 들었다가 아래로 누르면서 터치를 합니다. 다시 한번 준비. 하나, 둘, 셋. 바로. 자, 한 번 더. 준비. 자, 왼손, 오른손 들어서 아래. 바로. 한 번 더 준비. 하나, 둘, 셋. 바로. 자, 다음 뒤에서 잡았을 때 준비. 상대가 뒤에서 잡았을 때 왼발이 옆으로, 오른발은 뒤로 앉아서 상대방을 눌러서 제압합니다. 다시 준비. 하나, 둘, 셋. 바로. 자, 반대쪽에서 자, 왼발, 오른발 뒤로 앉으면서 터치. 바로 한 번 더. 자, 왼발, 오른발 그대로 눌러서 바로. 다음. 다음.
はい。はい。
다음. 다음.
はい。
하나. 다음. 둘. 다음. 하나.
はい。